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카나리아바이오 되겠습니다. 자, 카나리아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자, 지난번에 이렇게 바닥권 쪽에서 큰 상승 나올 때 어느 정도 정리하시라 어, 말씀드린 다음부터 그래도 추세가 한번 깨지고 올라왔으니까 한번 지켜보시라 했는데 오늘 한번 급락이 나와서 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좀 의문점 가지시는 분들, 추세가 깨진 건 아닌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영상 찍으니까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자, 카나리아바이오 오늘 한번 모습 보시면 자, 시가 오천 원, 시가 오천 원, 저가 사천오백 원, 자, 마이너스 십 퍼센트 큰 하락이 됐습니다. 자, 마이너스 십 퍼센트나 되는데 지금 위에 전체 고점 대비해가지고는 너무나 작게 보여요. 그래서 이제 시장에 큰 이슈도 못 받고 아직 어떤 이슈로 내려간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어디 말할 것도 없고 좀 답답하실 부분이 많을 텐데, 자, 그런 부분도 한번 설명 한번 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분봉상 흐름 한번 같이 한번 보시면, 자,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시작하자마자 밑으로 쭉 뺐죠. 밑으로 쭉 뺐고 지지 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빼고, 그러면서 저점 올려주는 척 하다가 요 틈의 물량, 요 틈의 물량 기본 가운데 요 라인 지지선 잡아가지고 다시 라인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사천오백 원 선, 어, 사천오백 원 선이 조금 중요한 지지 라인으로 보여져요. 자, 여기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먼저 말씀드릴 것은 아직 추세가 깨지지 않았다. 어떤 추세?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하방 추세가 한번 돌려 세워진 다음부터 이제 시작된 상승 추세가 깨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 올라왔다가 다시 이러한 부분 지지 받아주고 다시 어떻게 올라가 주는지, 아니면 이러한 부분 전저점에서 잘 매물대 모아주다가 이러한 일목균형표 구름대 뚫어주는지 같이 보셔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아직 폭이 많이 남았고 기간이 좀 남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 라는 겁니다. 못해도 한 구월에서 시월 정도로 지금 보고 있는데요. 이 기간대까지 가려면. 자, 그런데 그런 뉴스가 또 하나 재밌게 나왔죠. 그래서 같이 한번 보시자면, 자, 바로 이런 뉴스입니다. 자, 신규 투자 리더스 기술투자 반년 만에 매물로 해가지고 이제 카바엠 쪽에 리더스 기술투자 매물이 이제 나온 거죠. 이제 무상증자도 다 받았겠다. 이제 카나리아 바이오, 지금 카나리아 바이오엠 측에서는 이제 정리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지금 이제 공식적으로 얘기는 나오고 있고 한 사백억가량, 어, 사백억가량 지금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번 달 말에, 어, 이십, 이번 달 말 이제 이십오일 날, 어, 임시주총 앞두고 있고요. 이제 정관에서 이제 이런 것을 바꾸겠죠. 그래서 이제 리더스 기술투자 같은 경우는 이제 상장사인 만큼의 나중에 다시 되팔 수도 좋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특히나 여러 가지 재료 붙여가지고 또 가지고 놀 수 있는 기업 사냥꾼 쪽에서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질 것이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신기술 금융투자 회사 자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반 창투사와는 달리 좀 대상이 넓고 대출까지 좀 가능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인기가 많다, 인기가 많은 종목이다, 많은 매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자, 이러한 행보만 보더라도 이제 서서히 정리하고 있다. 정리, 그리고 가벼워지고 있다. 가벼워진다. 거기에 이제 기업 리스크만 좀 해결이 된다고 하면 어 이제 이슈 붙여가지고 날아갈 수 있을 텐데, 아직 이러한 부분들은 해소 안 됐으니까 우리가 쭉 지켜보자고요. 아직 이슈는 안 왔다. 하지만 아직 매물대 정리가 조금 더 훨씬 더 많이 필요하다. 그리고 제대로 된 이슈 붙으려면 조금 더 가벼워져야 된다. 그, 그런 데 있어서 리더스 기술투자 관련된 이슈가 나왔다. 추가적인 이슈 더 있거든요. 자, 그런 부분들 같이 한번 수급 분석과 함께 알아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구월 달에도 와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이제 무더웠던 여름도 지나가고 가을이 성큼 찾아왔습니다. 날씨도 많이 선선해졌는데요. 자, 그런데 가을과 함께 다양한 축제들이 많아서 벌써부터 돈 걱정이 앞서실 겁니다. 다가올 추석에 손자, 손저 용돈, 제사 비용까지 이번 달 그런 걱정 다 덜어줄 황금 종목 딱 한 종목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구월달 이 종목은요. 자, 현재 상승 모멘텀 재료 확실히 가지고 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매집 중인 거 지금 씨비통에서 확인 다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특히나 이번에는 기관 수급 규모가 상당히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기관 매집 수급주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보통 밑에서 매집 한 번에 해놓은 다음에 고점 쪽에서 야금야금 야금 올리다가 위에서 한 번에 뉴스 터트리는 그런 형식의 방식 많이 취하거든요. 팔월 말부터 이미 바닥 상승 시그널 다 포착해놨고요. 자, 상승 재료 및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자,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된 호재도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상승 모멘텀은 확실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열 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삼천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세 배에서 다섯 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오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더블유아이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종목 말씀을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구월달 이 종목은요. 자, 유보율 삼천에서 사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팔백억에서 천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같은 경우도 오천억에서 팔천억, 그리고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다 포착해 놨습니다. 상승 재료면 일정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어떻게 터트려주냐, 세력 양념을 치느냐에 따라서 그 폭발력은 어마어마해질 텐데요. 자, 그리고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 호재까지 껴있기 때문에 상승 모멘텀은 확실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실 팔월 한 달 같은 경우는 초전도체 때문에 이 종목이 끼를 펴지 못했어요. 하지만 이제 기회가 왔다. 자, 구월이 다가왔고 팔월 말부터 스멀스멀 수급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구월달 최소 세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확인 다 돼 있는 건실한 주입니다. 자, 재건 그리고 정치 관련된 테마 전부 다 준비되어 있으며 십이 수급 물량까지 확실하니까 오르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이러한 종목 정말 딱 한 종목만 여러분께 말씀드릴 겁니다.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구월달 다양한 행사와 추석 걱정 없이 풍성하게 보내실 분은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 급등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일정 이라고 문자 적어서 같이 보내주시면 그 일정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한 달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러면 채널 성장이 되고 채널이 더 커지면 제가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구월 한 달 풍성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추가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수급 먼저 보실게요. 자, 수급 보시면 개인 쪽에서 또 많이 들어왔습니다. 백사십만 주, 그리고 외인 쪽에서 사백사십만 주. 자, 그런데 왜 이렇게 떨어진 거야? 라고 하신다면 당연히 자, 기타 법인 쪽에서 어마어마하게 팔아지겠죠. 백구십만 주 다 던졌다는 거죠. 하지만 요 백구십만 주를 누가 받았다? 자, 개인, 어, 개인 쪽에서 받았다. 자, 카나리아 바이오 쪽에서 제가 개인 물량은 일반 개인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죠? 저, 저 밑에서부터 계속해서 물량 지금 계속 받고 있거든요. 받는 이유들 기본적으로 이제 기타 법인 요 자문사 쪽에 수량들 싹 다 받아오는 과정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왼쪽에서 정리하면서 차트 만들어주고 기타 법인 쪽하고 같이 물량 모은다. 너무나 전통적이고 뻔한 방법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물량 작업 중이다 라고 먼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누군가 물어, 물어보실 것 같아요. 야, 그렇게 유망하고 장기적으로 좋다고 하면 무조건 저점이니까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자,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왜? 자, 여러분, 제가 주식의 다양한 종목들 많이 말씀드리잖아요. 그럼 우리가 주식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기회비용입니다. 우리가 채권이라든가 국채 이런 것들을 왜 안 해요? 왜? 여러분, 이거 수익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안전해요, 심지어. 근데 왜 안 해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씩 묵혀둬야 되니까 안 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만큼 기회비용은요, 즉 돈이에요. 그런데 지금 현재 일 년선 아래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일 년선이, 일 년선 정도는 기본적으로 뚫어줘야 요런 매물대 뚫어주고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죠. 그래서 장기 투자를 하려고 하면 기본적으로 장기 이평은 일 년선 위쪽에 있는 게 좋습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현재는 매물대 모으는 작업이고 무상증자 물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개인분들도 빨리 덜어내고 싶으신 마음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이런 경우 좀 악질 세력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런 저점 깨가지고 밑으로 투매 유발시켜서 한 번 더 뺀 다음에 거기서 물량 전부 싹 다 받아서 이슈 만들어서 올린다는 거죠. 자, 이후에 이 친구들의 움직임 휩소 흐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주봉 보시더라도 이러한 지지저항을 깨고 내려간다고 하면 오히려 물량 뺏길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친구들 입장에서 쉽진 않거든요. 그래서 그러려면 또 엄청난 악재와 함께 떨궈야 돼요. 자, 그것 또한 지금 여론상 좋지가 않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제가 볼 때는 기간 조정이 좀 필수적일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조금 기다려 봐야 된다. 언제까지? 그런 부분들 제가 싹 다 적어놨다는 거죠. 어디에? 카나리아바이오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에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자, 기본적인 제가 카나리아바이오 지금 거의 두 달 내내 찍어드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세력의 끼 제가 확실하게 알고 있죠. 제가 저점 밑에 이제 슬슬 수급 들어올 것 같다라고 하신 한 다음부터 바로 이십칠 퍼센트 초급등 보셨을 거예요. 그죠? 자, 영상은 거짓말을 못하니까 유튜브 영상 다 보시면 아시잖아요. 자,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기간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리고 내 평단가가 얼만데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냐에 대한 시나리오, 여러분들 매물대에 따라서 제가 각종 시나리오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그러니까 꼭 받아가셔가지고 본인 매물대 지금 무중까지 다 받았는데 내 평단가가 요 정도 된다. 제가 여러분들 매물대 가격들 전부 다 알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가장 많으신 매물대들 제가 지금 분석해가지고 예시로 들어놨으니까 꼭 본인의 상황에 맞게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측 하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카나리아바이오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싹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항상 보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 드리는 선물인 만큼 자, 외부로는 유출하지 말아주시고요. 아셨죠? 자, 카나리아바이오 어쨌든 기본적인 하방 추세 한 번은 뚫어줬기 때문에 이거 지켜가는지, 자, 그러한 기간들까지도 싹 다 적어놨으니까 꼭 보시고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이렇게 오늘 추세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앞으로의 추세 좀 기간 남았다. 그리고 리더스 기술 투자도 지금 매물로 나왔다. 몸집 가벼워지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저는 추가적으로 더 좋은 뉴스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